매주 월요일 5시마다 오는 남자가 있다. 어서 오세요. 어? 아니, 저 남자 오늘도 똑같은 시간에 왔네? 1+1인데 1,000원이세요.
이거 드세요.
처음엔 몰랐는데 안 오면 자꾸 기다려진다. 아, 저거 어떻게 잡아? 저게 왜 여기 있냐고. 아, 오! 감사합니다. 뭔지 봐. 와. 어휴. 아, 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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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9,500원입니다.
이거 붙이세요.
이건 시그널이 분명해. <laughs> 다음에 꼭 내가 먼저 고백해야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옐언니입니다. 아하. 아유, 이런 소중한 주말에 피디님들이나 보고 있으니 내가 불쌍해요? 안 불쌍해요? 에?
저희도 좀 불쌍한 상황인데요. <laughs> 옐님 벌써 9월이잖아요.
네.
가을이 돼가는데 막 외롭고 그러진 않으신가요?
아, 말해요, 뭐해요. 당연히 저도 가을에 탑니다. 약간 센치한 여자라고요? <laughs> 그래서 오늘 뭐 소개팅이라도 해주시는 겁니까?
저희가 소개팅보다도 더 재밌는 걸 할 건데요. 옐님 혹시 방탈출은 해보셨나요?
아유, 아니 소개팅 시켜달라니까 뭔 방탈출 시키고 그래요. 아, 뭐 이러고 일을 어떻게 합니까? 아, 진짜 돈 줄 거예요? 돈 줄 거냐고? 뭐야 이거? 이 뭐지? 잠깐만. 오! 이 반창고를 준 남자 오늘도 오겠지? 이건 시그널이 분명해. <laughs> 다음에 꼭 내가 먼저 고백해야지. 아, 맞다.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조끼를 먼저 입자. 전타임 알바생이 또 유니폼 조끼를 이상한 데에 뒀잖아. 아니, 전타임 알바생은 뭐 조끼를 막 얻다가 자꾸 이렇게 두는 거야. 잠깐만. 사장님이 CCTV로 지켜보고 있음. 나가면 알바비 삭감. 재고 정리 외에 나가지 말 것. 하, 이런 야박한 사장. 아, 요즘 애들은 제자리에 물건도 안 두고 이런 거나 갖고 다니고. 아이고, 진짜 미치겠네. 어디 있는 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잠깐만. 전타임 알바생이 키가 190이었나? 아유, 뭐 어디 꺼낼 거 없나? 어? 사람이 도구를 써서 탈출할 방법을 생각을 해야 돼요. 이게 딱 있네, 이거. 잠깐만. 좋아! 우산을 획득했다! 너 딱 대. 조끼 딱 대. 아, 오케이! 조끼 획득! 첫 번째 미션은 제가 뭔가 성공을 한 것 같습니다. <laughs> 아이고, 주머니. 뭐야, 이거? 오!
잠깐만. 오! 오! 휴, 간신히 꺼냈네. 다음에 보면 한 소리 해야겠어. 그 남자 손님이 오기 전에 빨리 매장 정리를 해둬야겠다. 창고로 들어가자. 오케이. 알바생만 들어갈 수 있는 금기의 공간이다. <laughs> 오, 아, 라면 먹고 싶어. 아, 배고파. 이 사장님 밥도 안 줘. 아, 자, 이거 뭐야? 재고관리표? 이거 뭔가 수상해. 이 재고관리 왠지 수상한데? 삼각김밥이 7개 남았는데 7일 남아서 7이다. 도시락은 2개 남았는데 6일 남아서 10이다. 닭가슴살이 5개 남았는데 3일 남아서 15개. 잠깐만. 아, 이거 너무 쉽잖아. 아, 참나. 날 뭘로 보는 건가? <laughs> 여러분, 딱 뭔지 아시겠죠? 자, 이 보면은 7, 1은 7, 2, 6에 12. 그러면은 여기 자물쇠가 있으니까 첫 번째 4, 2, 8. 아, 나 진짜 암산 너무 잘해. 아, 8, 8에 60, 60, 60, 64. 초코칩 쿠키가 0개 남았는데 3일 남았으면 내가 이렇게 하면은 내가 이렇게 하면 3이라고 쓸 것 같지? 아니야. 0이죠. 이렇게 하면은 오! 와! 여러분 풀었어요! 와! 자, 그럼 여기 뭐가 들었을까요? 아, 나 맛있는 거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뭐 종이밖에 안 들어있어. 오늘은 초코칩 쿠키가 재고가 비었네. 일단 창고에 남은 초코칩 쿠키를 들고 진열대에 갖다 둬야지. 그리고 진열대에 남아있는 초코칩 쿠키를 들키지 않게 살펴보면 일단은 초코칩 쿠키를 갖고 가야겠구만. 아, 이거 진짜 내가 아끼는 건데. 아, 이거 팔기 싫은데 안 팔면 안 되나? 하라는데 해야지 뭐. 아, 근데 이거를 갖다 놔야 되는데 이거 재고 정리하러 나가는 거니까 이게 뭐라 안 하겠지. 아, 사장님, 저 이거 줬다 들어가는 거예요. 아이고, 문도 무거워라. 아이고. 속세 공간이군. 내가 주인으로서, 아니 주인은 아니지만 열심히 일하고 있다고. 어? 재고를 착 이렇게 딱 놓고, 자, 잘 있어. 오, 내가 이걸 딱 기다리고 있었다고. 이것만 빨리 하고 사장님 보기 전에 빨리 들어가야겠어요. 아유, 저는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사장님. 재고를 정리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디 보자. 우리 편의점에서는 알바들끼리의 약속이 있다. CCTV를 가려 점장님의 감시를 피하는 거지. 이제 카운터 위 CCTV를 가려볼까나? 점장님, 저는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잠깐만 눈을 감고 계셔주세요. 어서오세요! 문이 열렸어. 잠깐만. 좋아. 이제 나는 자유로운 영혼이도다.
지문이 붙어 있었군요. 좋아, CCTV도 잘 가렸고 이제 카페테리아에서 좀 편안하게 있어볼까? 아, 오케이. 아무도 없지, 아무도 없지. 아, 이제 내 세상이야. 좋다고. 아, 나 진짜 맨날 이렇게 좁은 데 가둬놓고 일을 하라는 게 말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어머? 이게 뭐야? 잠깐만. 이름궁합? 아, 요즘 시대가 어느 때인데 이름궁합. 그 남자한테 고백하기 전에 이름궁합을 한번 봐보고 싶은데 이름이 뭘까? 어라? 그 남자 밴드 동아리 멤버라고 했는데? 아, 그 남자 내 남자인데 내 남자 이름도 모르고. 아, 진짜 이름 어딨어? 뭐 안 써있나? 어디다 숨겨놨어? 어디다 숨겨놨어? 어딨어? 빨리 말해봐. 어, 잠깐만. 어? 옐랑대학교 밴드 동아리 하바네로 비정기 공연. 어라? 그 남자 밴드 동아리 멤버라고 했는데? 아! 이거네! 이름이 20개가 넘게 있는데 이 20개 중에 내 남자가 있을 거란 말이죠, 여러분. 이름궁합은 어떻게 하냐면은 옐이 총 10개가 들어가요, 짝대기가. 내 남자의 성에는 짝대기가 4개 들어간대. 그럼 굉장히 단순한 성이거든요? 이 8명 중에 내 남자가 있다 이 말이지. 주한때 중간 글자가 5개래요. 자, 나성현. 하나, 둘, 셋, 넷, 다섯. 나성현 성공. 자민 씨도 통과. 지금 4명으로 추려졌어요, 여러분! 이제 끝에가 7글자래요. 자, 서주호. 하나, 둘, 셋, 넷, 다섯. 서주호 탈. 아, 이름 마음에 들었는데. 이름만은 내 남자였다. 그 다음에 구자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찾았다! 우리 자민 씨가 내 남자였어! 좋아. 구씨니까 처음이 1, 자는 5, 그 다음에 미는 8. 158! 잠깐만, 158은 내 키인데? 당신 어떻게 한 거야? 내 키를 비밀번호로 했다고? 당신 어떻게 한 거야, 내 키를? 비밀이었는데. 아, 170이라고 뻥치고 다녔단 말이에요. 아. 자, 1, 5, 8. 오, 열렸다! 와! 오! 오! 아! 어쩜 이름도 예뻐. 잘생겼어. 이름궁합도 잘 맞아. 나랑 입맛 취향도 맞을까? 그 남자가 맨날 사왔던 게 뭐였지? 펩시 아니면 펩시 제로인데? 아, 나 진짜 그럼 내 남자가 좋아하는 음료수인데 이거 당연히 먹어야지. 아, happy happy happy. 당연히 콜라는 제로 아니겠냐고요. 진짜로. 아, 이거. 아, 아니. 아, 잠깐만. 어? 뭐야 이거? 뭐 종이가 여기 사방군데 다 있어. 역시 콜라는 제로지. 마셔보자. 두 사람의 취향 일치율 90%! 미쳤다. 이거는 그냥 운명. 결혼해야 돼!
아! 어? 이거 뭐야 이거? 아니 누가 콜라병에다가 뭐 그림을 그려놨어. 여기 뭐 여러분 여기 보세요. 지금 여기 뭔가 삐죽하고 나왔는데 이거 콜라를 다 먹어봐야 할 것 같은데? 아 큰일 났다 이거.
잠시 후.
아 콜라 먹기 되게 힘드네. 아 진짜요. 어! 맙소사. 여러분 콜라에 비밀 문자가 있었어요. 입맛도 어쩜 이렇게 잘 맞아. 완전 반했어. 인스타 피드도 보고 싶은데. 어라? 핸드폰을 어디에 뒀지? 하, 여러분 좋아하는 사람 생기면은 인스타 염탐 솔직히 해봤다 안 해봤다? 아, 나 완전 해봤다. <laughs> 구자민, 너 딱 기다려. 내가 핸드폰 찾고 당장 너 인스타 염탐 해줄게. 어? 아, 잠깐만 핸드폰 어디다 놨더라? 잠깐만. 여기 근처에 뒀던 것 같은데? 어? 아니, 어디 있냐? 아, 설마 여기. 아, 그치. 아, 설마 전자레인지 핸드폰에 넣어놨을까? 아, 나 설마 여기. 어? 아, 핸드폰을 여기다 넣는 사람이. 아, 핸드폰을 전자레인지 안에 넣어뒀었잖아. 아, 참, 에이쿠. 옐랑대학교 다니는 제일 인싸 친구한테 인스타 아이디를 알고 있는지 DM으로 물어봐야겠다. 오케이! 자, 어디 인스타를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 역시 인스타는 하루 왼종일 인스타를 보고 있다니까. 여기 활동 중인 것 봐요. 아, 야, 유미야, 너 뭐해? 우리 유미가 타자가 좀 느려요. 엘랑대의 구자민이라고 알아? 아니, 옐랑대라고 써야 되는데 울렁대라고 <laughs> 써버렸잖아. 아, 오, 왠지 아는 것 같은데요, 유미가? 오, 밴드 동아리 베이스! <gasps> 맞아! 너, 인스타 아이디를 모른다고? 아니면 밴드 동아리 인스타 들어가 보면은 알 수 있지 않을까? 아니, 얘 인싸 맞아? 유미야, 너 인싸면서 그걸 몰라? 인싸 탈락. 너 인싸 탈락이야. 아, 인사치레랑 아니, 인싸 탈락. 인싸 탈락. 아니, 이거 자동 완성 이거 미치겠네. <laughs> 고마워, 유미야. 응, 응. 오케이. 밴드 동아리 인스타를 찾아보면 분명히 팔로잉이 돼 있을 거란 말이죠. 인스타를 아, 맞아. 포스터. 여기 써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아니고 어디 보자. 아! 아, 누가 찢어 먹었어요. 아, 잠깐만. QR코드. 요즘엔 또 이제 QR코드로 그냥 다 읽는 시대가 아니겠습니까? 어디 보자. 오, 떤다. 와, 찾았어! 잠깐만. 밴드 하바네로 고추처럼 매운 락밴드 동아리. 아, 이런 뜻이었구나. 잠깐만, 여기 지금 팔로워 6명 있거든요. 뭔가 여기 안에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오, 찾았다! 구장이 찾았어요.
들어가 볼게요. 와! 한강 가는 걸 좋아하나 봐. 어머 어머, 한강. 매주 그녀를 본다. 같은 시간, 같은 자리. 용기가 없어서 늘 고백하겠다고 다짐해도 쉽지가 않네. 내가 꾸준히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다 보면 그녀도 이 자리를 찾아오지 않을까? 그녀도 이 자리를 찾아오지 않을까? 여기 저긴데? 저기에서 맨날 날 기다리고 있었던 건가? 한번 가볼까요? 여기 어딘 것 같은데? 잠깐만. 여기 아니고. 아쉽게도 아닌 것 같아요. 아, 여기도 아니고. 잠깐만. 여긴데? 잠깐만. 여기에서 이렇게 하면은, 헉! 여기야. 이거 똑같아. 이거 똑같은데, 여기? 여기, 뭐야? 아니, 이런데 이런 게 붙어있어. 잠깐만. 이 남자 항상 여기에 앉아있다가 가는 이유가 나 때문이었어? 용기 없는 자식, 오늘 오기만 해봐라. 내가 고백으로 혼쭐 내주겠어! 아, 왜 이렇게 안 오지? 맨날 맨날 왔는데 오늘 요즘에 왜 이렇게 안 와?
오케이, 좋습니다.
와, 와, 끝났다.
수고하셨습니다. 어떠셨나요, 오늘?
일단 제가 너무 똑똑했기 때문에 잘 풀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쨌든 간에 제 남자, 아, 아니, 제 남편을 찾을 수 있어가지고 유익한 하루가 아니었나 싶네요. <laughs> 그럼 오늘도 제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함. 편의점. 안녕!